Vlad and Niki.
<laughs> 마이크, 뭐 하는 거야? <laughs> 여기. <laughs> 예. 줘. 우와. 다 됐다.
오케이.
헤헤. 마이크, 너 줄 파이가 있어. 포크가 필요할지도. 냠냠냠. 고마워, 크리스. 아! 하하. 크리스, 너였구나. 빨리 가. 예. 음, 완벽해. 크리스, 이리 와. 어? 음. 오, 수박. 나도 먹어도 돼? 물론. 음, 포크 잊지 마. 히히히. 으아! 잡히기만 해봐. 아! 음, 음. 오! 우와! 이게 필요했어. 헤헤. 우. 마이클, 이리 와. 슈퍼히어로들은 어디 있지? 음. 아하, 여기 없네. 뭐? 여기 없네. <laughs> 오, 풍선에 숨겼어. 음, 좋아. 하하. 좋아, 크리스. <laughs> 예. 멈춰. 아하, 좋아. 하하. 음, 너무 재밌어. 준비, 시작. 야야야야. 아! 아! 더 크게 가자. 깡총. 아!
오, 와우. 너무 아름다워. 어, 예, 크리스. 와우! 와! 아! 가자, 크리스. 아!
얘들아, 왜 이렇게 젖었니? 무슨 일이야?
<laughs> 아무것도 아니야.
가서 옷 갈아입자. 어서 와.
가자. 아하. 오, 오, 뛰어.
어? 얘들아, 무슨 일이야?
잘 가. 잘 가. 오! 괜찮으세요, 삼촌?
이 장난꾸러기들.
아! 뛰어, 크리스, 더 빨리! 좋았어. 짜잔! 차 팔아요, 차 팔아요. 차.
라라라라라라라. 어, 어, 새 자동차? 이게 바로 내가 필요한 거야.
자동차, 자동차! 새 차 필요하세요?
동전 하나 있어요.
돈 먼저.
응, 알았어.
좋았어.
사 번.
잘 가.
안녕, 크리스.
차 팔아요. 오! 차 팔아요.
안녕.
차가 필요해요. 돈 먼저. 어. 좋았어. 오 번. 잘 가. 차 팔아요.
어, 안녕, 크리스. 새 차가 필요해.
돈 먼저. 아하.
네 차야. 좋아.
좋았어.
이 차는 네 거야. 칠 번.
잘 가.
잘 가.
이게 바로 내가 원하던 거야. 마음에 들어. 이 차 마음에 들어. 돈 줘. 음. 어. 삼 번. 고마워. 잘 가. 차 팔아요. 오! 차 팔아요. 차 팔아요. 이 차가 필요해요. 돈. 좋아, 차는 네 거야. 잘 가, 또 봐.
여기 주차 금지야.
아, 음? <laughs>
하하.
어, 어, 우리 차잖아. 이봐, 멈춰. 우리 차라고.
하. 이봐, 멈춰.
음.
크리스. 이봐, 멈춰. 내 차라고. 음. 아하. 음. 아, 내 리프트잖아.
맛있게 드세요. 음, 사과 좋아해요? 음.
여기 주차 금지예요.
실례합니다.
어.
오케이. 안 돼, 안 돼.
규칙을 기억하세요.
어.
짜잔! 차 팔아요, 차 팔아요. 크리스, 이건 내 차야. 돈, 돈.
응?
돈이 없는데? 돈 없으면 차도 없어. 음, 좋아. 어? 이건 내 차야. 이런, 안 돼. 멈춰. 멈춰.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분홍색.
노란색,
멋진 차다.
분홍색,
음, 음. 분홍색 차가 노란색 차고 해? 고쳐야겠다. 가자, 가자, 가자. 노란색으로 칠해보자. 노란색. 어, 예.
노란색, 빨간색,
와, 멋지다.
와, 멋지다.
좋아.
파란색.
음악 틀어볼까?
파란색 차, 빨간색 차고에. 안녕. 멋지다. 아, 가자.
빨간색, 파란색.
와, 너무 멋진 차다. 빨간색 차가 파란색 차고에 고쳐야겠다. 고치자. 잘 가. 파란색으로. 이제 파란색이야.
파란색, 분홍색,
멋지다. 와, 정말 멋진 차다.
노란색.
근데 분홍색 차고에 노란색 차잖아. 내가 고칠게. 안녕. 와, 저게 뭐지? 이 차를 칠해보자. 야호! 오예, 분홍색이야.
분홍색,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분홍색.